커트공 돌아서 드라이브 할 거예요. 자, 준비. 자. 그렇지. 다시. 네. 딱. 자, 지금 보면 그 타이밍으로 치면은 늦어요. 뭐냐면 봐봐. 자. 이런 느낌이야. 그지? 자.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렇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지금? 다리가 늦진 않는데, 항상, 그렇지. 항상 이래. 항상. 이렇게 해놓고 얘로 쳐요.
아, 이렇게 하니까 이게 몸이
그치? 그렇지. 그게 내가 평상시에 드라이브 할 때 자꾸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탁, 탁 이렇게 한 번에 맞아야지. 한 번에. 그지? 예?
선생님이 줄 때 돌아야 돼요.
예. 타이밍 맞춰서. 자, 준비. 자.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드라이브가 빗 맞는 느낌 나잖아. 왜 그러냐면, 이 공이 쭉 오면 이 반발력을 살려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내 힘만 써요.
아, 팔만.
예, 그렇지. 오는 힘을 살리질 못해. 자. 그렇지, 그렇지. 그죠? 이렇게 드라이브가 지금처럼 맞아야 되는 거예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지금처럼 맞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평상시에 하고 있는 이 스윙들이, 그죠? 다리를 잡으라고 하는 것들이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야 이게 빠, 팡 이렇게 되는데 이제 힘이 분리되잖아. 움직이는 거 따로, 치는 거 따로. 그게 아니죠. 원투, 빵. 그렇지. 오는 힘을 살릴 줄 알아야 돼. 오는 힘을 내가 잡아야 돼. 자, 원투. 그렇지. 잘했어요. 미스해도. 그죠? 드라이브가 어때요, 방금은? 그지? 쭉 잘 날아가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줄여놓는 거야. 자, 준비. 원투. 그렇지. 자, 지금 봐봐. 상체 힘 많이 줬어요, 안 줬어요? <laughs> 다시 자. 원투. 그렇지. 그렇지. 자. 딱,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멈춰야 돼. 그렇지. 딱. 그렇지. 돌아설 때 공이 오면 날아오는 타임 맞춰서 딱 돌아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딱 멈춰야 돼요.
아, 이 느낌이 아니라.
그렇지. 그래야, 그렇지. 그러니까 나 이런 느낌 약간. 이게 아니고 빵! 이렇게 맞아야 돼. 자. 그렇지. 그럼 힘 많이 안 줘도 되잖아요. 그죠? 방금은 진짜 잘고 되게 이상적으로 걸었어요.
맞아요.
그지? 근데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든 거야. 그 타이밍을 맞추는 거는 상대방의 라켓에 닿을 때쯤에 딱 돌았으면 거의 맞아요. 딱 라켓에 맞을 때쯤에 그렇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자는 이렇게 드라이브를 쭉 세게 강하게 걸 수 있어야 돼. 근데 그런 나쁜 동작들 있잖아. 예를 들면 아까 같이 그럼 뭐야? 그럼 왜 돌아서는 거지? 그렇게 들어가잖아? 그러면 드라이브가 천천히 가기 때문에 여기 나오지도 못해. 그래서 지금처럼 타이밍 맞춰서 오른발 왼발 돌아서 딱 멈춰주고 오면 빵 때리고 다시 이 발로 탁. 그렇지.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근데 어떻게 나올 거냔 말이에요. 그렇지. 못 멈춰서 그런 거예요. 어디가 못 멈췄지?
오른발이?
턴할 때 이게 치기 전에 딱 잡아줘야 되는데
이미 조금 나가는 거예요, 이미. 아.
움직여버려. 그죠? 다리를. 다시. 그렇지. 자, 다시. 자. 그리고 타점이 너무 낮아요.
타점이 너무
예, 드라이브 걸 때 내가 이렇게 너무 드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멈춰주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들어간다고. 멈춰줘야지. 몸을. 딱 눌러서. 그렇지. 그 상태에서 가야지.
그러니까 높았던 거네.
예, 그러니까 이런 거야. 봐봐. 이렇게 잡은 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지. 당연히 그러면 이게 힘이 안 걸리지. 되잖아. 잘했어요. 또. 그렇지. 멈춰주고, 축. 아, 봐봐. 지금 봐봐. 그죠? 이게 몸에 배 있어. 그러니까 이게, 붕, 붕.
아, 맞아요.
그죠?
네.
빵.
그러니까 그건 잘 맞아도 이게 루프 서브 이렇게밖에 안 가더라고요.
그렇지. 내가 드라이브 거는 거는 세게 쳤는데 공이 뿅 이렇게 가요.
네, 맞아요.
예, 힘이 요 정도밖에 전달이 안 되니까. 다리 힘이 공에 실리지가 않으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시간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꾸 쫓겨요. 내가 이걸 공을 칠 때 이렇게 딱 시간이 있는데 치고 싶은 거야.
맞아요.
더 빼도 되는데. 그지? 그렇지. 자, 힘 빼고. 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아니지, 아니지. 안 돼. 힘으로 안 돼. <laughs> 예.
지금도 이렇게
그지? 여기로만 갔어. 못 이겨요. 그죠? 공한테 못 이긴다니까. 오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다시. 그렇지. 다리로. 그렇지. 밀어주는 거야, 느낌이. 나는 이렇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이렇게 밀어주는 건데 자꾸 이렇게. 내가 힘을 더 갈라 그래. 그지? 다시, 자. 그래, 되잖아. <laughs> 그지? 눌러놓은 힘으로 내가 이렇게 딱 이게 멈춰주고 이 힘으로 충 가주면 돼. 오는 힘이 있잖아. 그치? 그걸 내가 처음에 얘기했잖아. 받아주라고. 그죠? 그렇지. 그래서 자꾸 탁구를 나뿐만 아니고 다른 선생님도 자꾸 받아서 치세요라고 하는 게 이런 부분인 거예요. 공이 오는 힘을 받아줘야 돼요. 자, 그렇지. 그래, 잘했어요. 우리가 공이 날라오면 이렇게 받으면 불안하잖아요. 이렇게 받잖아. 그냥 탁구도 이렇게 잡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야 얘가 얘한테 안 밀리고 쭉 나가지. 그렇지. 이걸 잡을 때 멀리 잡으면 불안한 거예요. 땅. 그 다음에 이 힘 모은 거랑 얘 타이밍이랑 맞춰서 땅. 그죠? 그렇지. 좀 멀면 힘 빼고 자. 좀 멀면은 루프. 그렇지. 이렇게 돌면서 그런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돌면 이게 내가 잡은 보다 멀.
예. 그렇지. 내가 이게 시간을 많이 갖고 있잖아. 그러면 안 나오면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다 세게 하려고 한대. 내 상체로만 치는 사람들은 그런 공이 안 보여요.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오케이. 잘했으면 잘했어요. 다시. 아, 그죠? 좀 감이 왔죠?
예.
그지? 왜 자꾸 탁구를 칠 때 더 잘할 수 있는 피지컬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그러니까 내가 힘을 주면 이게 균형이 오히려 안 맞는 거예요. 받아서 쳐라. 그죠? 자. 그렇지. 또 지금도 쪼였어. 그렇지. 공이 나가는 거 보면 이제 알 수 있죠.
예.
그지? 밀려나가는 느낌이 나야 돼. 이게 아니고 쭉. 자. 그렇지. 또 힘주지 말고. 오케이. 자. 받아주고. 자, 다시 쏘리. 자, 받아주고. 그렇지. 자, 힘 빼고 있다가 오른발. 자, 라스트. 자, 받아주고. 그렇지. 아니야. 다시. 그렇지. 급해지지 마. 급해지지 마. 지금도 너무 밑에서 받았어요. 있다가 툭. 다시. 그렇지. 다리를 받아주고 쭉. 오케이. 자, 마무리. 자, 오케이. 지금도 잘 맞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 맞았어.
아야.
그치? 하나만 더 해볼까? 자. 그렇지. 그죠? 내가 너무 힘을 많이 줘서 네트에 걸리는 거는, 그죠? 그래서 자꾸 힘을 빼라고 하는 거예요. 불필요하다고. 그죠? 그래서 돌아설 때 이렇게 돌아서 눌러주고 타이밍 맞춰서 탁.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을 치지 말란 말이에요. 알겠죠? 잘했어요. 네.